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해성디에스 전자공시 재무제표 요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6월 28일 기준 40,700원, 시총 6,900억. 6,900억이란 말은 1,700만 주 곱하기 40,700원 하면 6,900만 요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금액을 봐야 되는 게 아니라 시총을 봐야 된다. 시총이 6,900억짜리다. 6,900만큼 얘들이 막 벌어가는 좀 보자. 외국인이 3.64, 동일업종 PER이 17배. 17배. 자, 가보면 개념부터 잡고 가면은 유동자산은 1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을 유동자산이라고 그러고, 당좌자산은 한 석 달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을 당좌자산 혹은 현금성 자산, 재고는 말 그대로 재고, 비유동성 자산은 1년 안에 현금으로 바꾸기 힘든 것들, 보통 투자자산이 유형자산이 있고 무형자산, 눈에 보이는 거 눈에 보이지 않는 거, 그 기타 비유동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런 걸 다 합쳐서 자산 총계라고 한다. 자산에는 부채도 포함, 자본도 포함, 자본과 부채를 포함한 게 자산. 그러니까 100억대 자산과 100억 자본가 누가 더 부자야? 100억 자본가가 더 부자지. 지금은 100억인 것과 빚 포함해서 100억인 것 천차이. 자, 부채 총계는 부채에는 유동부채가 있고 비유동부채. 유동부채는 1년 안에 갚아야 될 부채, 비유동부채는 1년 이상 장기성으로 갚아야 될 부채, 비유동부채. 빌리는 돈도 포함이야. 차입금. 차입금은 이자를 주면서 빌리는 금을 차입금. 자, 지배기업 소유 지분, 자본금, 그 지분, 회사를 차릴 때 자본금 얼마를 시작하냐, 요거를 시작했는데, 그거 자본 잉여금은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가 자본금이라고 그러면 액면가 이상의 비용이 발행가가 있잖아. 500원짜리가 액면가지만 발행은 뭐 한 3,000원이다 그러면 차액 2,500원 있잖아. 그런 차액금이 요게 자본 잉여금으로 쌓이고, 그리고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은 뭐 내가 지분한 회사에서 들어오는 거, 혹은 내가 해외 사업 뭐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로 이제 또 들어오는 것 중에 하나. 이익 잉여금은 이제 이익이 남는 여윳돈이 쌓이는 곳. 그러니까 해마다 회사를 차리면은 뭐 어떨 때는 적자 날 때 있고 어떨 때 흑자 날 때 있겠지만 그래도 흑자가 계속 날 거잖아. 적자가 계속 나면 망해야 되니까. 그러면 그 계속 흑자가 났다고 계속 가정했을 때 이때까지 이렇게 쌓아왔다. 쌓인 돈, 잉여금, 남는 돈이 이익으로 남는 돈이다. 그럼 그건 자본이라는 거지. 내 거니까. 그거는 부채가 아닌게네. 그런 거고, 매출액은 말 그대로 매출이고, 버는 회사가 영업으로 인해서 버는 그 물 팔든 뭘 하든 회사 이름으로 하는 모든 것들의 매출, 영업이익은 매출에서 뭘 빼야 돼. 원가를 빼야 되고, 그리고 판매할 때 들어가는 비용, 관리할 때 들어가는 비용, 판관비라고 하는 그거 비용을 빼면 영업이익이 나와. 그럼 영업이익에서 순이익을 계산하려면 영업과는 상관없는 이익을 빼줘야 되겠지. 영업과 상관없는 이익 어떤 거? 얘들의 영업이익은 얘들의 메인 그거 팔이용은 뭐 PKG, substrate 혹은 lead frame, 뭐 혹은 그래핀, 요게 얘들의 영업 자기들이 하는 일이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 땅을 샀는데 땅에 임대료 받든지 할 수 있잖아. 왜 이거 이익잉여금이 1200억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현금으로 1200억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건물 속에 뭐 땅 속에 뭐 하여튼 회사 자산 속에 곳곳에 녹아 들어있단 말이야. 그럼 그걸 인해서 돈을 쓸 수 있단 말이지. 누구한테 돈을 빌려줄 수도 있고 돈을 땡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채권을 살 수도 있고 뭐 주식을 살 수도 있고, 맞지? 그러고 뭐 기계를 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골프장 회원권을 살 수도 있고 뭐 이래 했는데 골프장 회원권이 올라붙어. 뭐 돈을 빌려줬는데 이자를 꼬박꼬박 내가 받아. 건물을 사서 임대를 해줬는데 수익이 발생돼. 그럼 그건 뭐다? 영업과는 상관없는 수익이라고 해가지고 그거는 수익은 맞지만 영업과는 상관없으니까 순이익이 아니란 말이지. 영업과는 상관없는 거를 빼자. 더하고 빼기 하자. 더하긴 더하는데 뺄 것도 있다. 왜? 아까 돈을 빌려줬는데 띠먹을 수도 있지. 누굴 어디 투자했는데 손해볼 수도 있고, 건물을 이렇게 임대를 놨는데 그게 건물이 갑자기 폭삭 주저앉아 가지고 다시 지어야 되는 또 발생될 수 있잖아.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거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세금을 딱 빼주면은 뭐가 나온다? 순이익이 나온다. 그래서 당기 순이익. 순이익이 나오면 우리는 EPS를 계산할 수 있고, EPS의 약자는 earning per share, earning 실적 슬래시 쉐어 주식수. 실적에서 당기 순이익에서 주식수를 나누면 EPS가 나와. 그러면 EPS 2000, 지금 여기 주식수가 1700만 주, 순이익 거의 한 93억에서 1700만 주를 나누면 한 548원 정도 나오겠지. 자, 그러면 548원이 1분기니까 2021년부터 2021년까지 1분기 그거 실적이니까 요걸 곱하기 4를 하면 1년 EPS가 나오고, 1년 EPS가 나오면은 지금 EPS가 나온 거에서 지금 주가 40,700원 나누기 22,192원 하면 18.56배. 아까 동일 업종 17배라고 그랬잖아. 거기에 비해서 조금 높다. 18배, multiple이 18배, PER은 18배. 그럼 ROE는 순이익에서 자본을 나누면 돼. 순이익도 아까 93억이었는데 뭐야 이거 곱하기 4, 4를 한 이유가 4분기까지 있으니까 4, 9, 36, 4, 32 하면 한 370억 정도 되는 걸 하면 대충 한 15.9, 한 15 정도 나오더라. ROE 15, ROE가 15고 PER이 18. 나쁘지 않지. 수치는 나쁘지 않은 게 아니고 ROE는 괜찮은데 PER이 한 18배, 이게 18배나 되나? 그걸 계산해서 18배보다 괜찮은 산업이면 싸다. 18배보다 너무 높은데 생각하면 비싸다. 아니면 지금 적당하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겠지. 18배 해성이 18배 정도 나오겠지. 적당한 가격이지. 어찌 보면 적당한. 자, 그렇게 개념 잡았고, 요약 재무는 별 차이 없어서 넘어가고, 연결 재무제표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칠해놓은 게 작년보다 증가한 거야. 7기보다 유동자산이 1740억에서 1984억으로 증가했고 200억 정도. 매출채권 그 중에 매출채권이 787억이 된 게 1073억으로 증가했어.
그러면 매출 채권이 증가했다는 건 매출 채권은 받을 돈이거든. 일을 해주고 받을 돈. 1,000원짜리 내가 물건을 파는데 이 사람이 돈을 안 주고 왔어. 내일 줄게. 그러면 물건을 팔았지만 돈을 못 받았잖아. 그게 매출 채권이라고. 일은 해주고 돈 못 받은 거. 근데 787억이 든 게 1073억이야. 그러면 얘들이 이 물건은 1,000만 원치, 1,000억치 받을 거 있는데 판 거 받을 거 있는데 얘들이 줄 사람이 확실히 주느냐만 알면은 이게 그냥 매출하고 똑같은 거잖아. 맞지? 맞잖아. 이게 그냥 이익하고 똑같은 거지. 근데 얘들이 뒤에 나가면 나오지만 얘들의 대손 충당금 비율이 0.003%인가 0.001% 거의 못 받을 리가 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한 석 달, 6개월, 한 6개월 안에 다 받을 수 있는 돈이다. 그럼 이건 그냥 매출로 봐도 돼. 그러면은 또 아까 전에 PER이 또 달라지는 거예요. 맞지? 아까 PER은 그 매출로 잡았는데 이것까지 더 더해주면 더 올라가겠지. 그럼 PER을 좀 더 높게 잡아도 더 낮게 잡아도 이 회사는 더 싸게 잡아도 가능하다는 수치가 나올 수 있는 거. 기타 채권은 기타로 받을 거고, 재고자산은 별 변동 없고 나머지는 다 변동 없고 별 변동 없고 자산 총계가 3,800억에서 4,000억으로 200억 증가했는 게 요거 매출 채권 200억 증가했는 게 크다. 유동부채, 부채는 1,200억에서 1,390억, 1,394억, 그러니까 190억이 증가했는데 어디에서 증가했는가 보니까 매입 채무 266억이 된 게 300억. 매입 채무는 외상값이에요. 외상값. 매입했는데 돈을 안 줬어. 가져왔는데 돈을 안 줬다고. 그럼 돈 줘야 되잖아. 근데 매입 채무의 장점은 이자를 안 주는 거야. 차입금은 이자를 줘야 되는데 매입 채무는 외상값은 이자를 안 줘도 돼. 그러니까 266억치 이자 안 주던 거 하고 300억치 이자 안 주던 건 어떤 게 더 좋을까? 회사 입장에서는 300억치 이자 안 주는 게 더 좋지. 왜 40억치 이자를 줬어야 되잖아. 은행에서 빌렸다라면. 그러면 요거만큼의 자기들은 매입 채무가 발생된, 어차피 줄 돈이지만 일단 이자 안 주는 게 40억이 불어났다. Thank you인 거지. 기타 채무 134억이던 게 193억. 그래서 단기 차입금은 578억이던 게 726억. 요거는 한 150억 정도 증가했네. 단기 차입금 이자 내는 게. 그렇게 순확정 급여부채가 없던 게 12억 정도 증가했고, 그래서 부채 총계가 1513억이던 게 1688억으로 170억 정도 증가했다. 그리고 자본금은 변동 없고 자본잉여금도 변동 없고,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은 해외 사업 뭐 이렇게 지분 뭐 그런 것들인데 요거는 너무 수치가 낮으니까 넘어가고, 이익잉여금은 1250억에서 1267억, 17억이 증가했다. 남는 돈이 이만큼 증가했다. 뭐 쓰고도. 그래서 자본과 부채가 3832억이던 게 4023억으로 증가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연결 포괄 손익계산서, 그러니까 매출 1374억, 원가가 1178억, 원가가 85% 정도 차지해. 원가가. 클래시스 얼마? 원가 20%.
판관비 얼마? 한 20%, 영업이익 50%, 셀트리온 원가 20%, 판관비 한 30%, 영업이익 40몇 프로. 멋지잖아, 맞지? 골프장 우리 얼마 전에 했던 남화산업 골프장 원가 어디 나는 그거 원가밖에 없지. 판관비하고 합쳐가지고 한 60%, 남는 게 영업이익이 한 40% 가까이. 와, 골프장이 진짜 cash cow, cash cow. 다 현금으로 하잖아, 맞지? 자, 그래서 판관비 95, 판관비는 한 매출의 한 6.9% 차지하고, 그래 그걸 다 빼니까 영업이익이 101억 나왔다. 그럼 101억에 전체 매출을 보니까 7.3%를 차지하고 순이익이 93억 나왔는데 순이익은 6.7%를 차지하더라. 아까 말했던 영업과 상관없는 금융수익이 이자이익이나 이런 것들이 한 5,100만 원 들어왔지만 금융원가, 이자로 나가는, 금융으로서 나가는 비용이 3억 7천만 원, 그리고 기타 이익이 43억 들어왔고 기타 손실로 19억 정도가 나갔다. 그래 그걸 다 더하고 세금까지 딱 빼니까 순이익이 93억 딱 이익 나는 거에 계산했던 거고. 자, 아, 이거 얘기 안 했네. 유보율 얘기 안 했네. 자, 유동비율을 계산한 법은 유동자산에서, 유동자산은 1년 안에 세금을 한다. 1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들을 유동자산에서 유동부채를 나누면은 비율이 나와. 곱하기 100을 하면 그 142%. 요건 100% 이상만 되면은 괜찮다고 하는 수치. 당자 비율은 당장 현금으로 쓸 수 있는 자산에서 재고자산, 당장 현금으로 쓸 수 있는 자산에서 유동부채를 나눠. 그러면 96%. 요거는 100% 안 되는 거고. 유보율은 자본 유보율이라고 해서 자본 얼마? 85억. 이 자본이 자본잉여금과 이익잉여금의 몇 배 정도를 가지고 있느냐를 보는 건데, 자본잉여금과 이익잉여금을 합친 금액에서 자본금을 나누면은 유보율이 나와. 보통 500%를 유동성이 풍부하다고 하는데 얘들은 174%밖에 없네. 뭔가 탁탁 치면은 조금 휘청거릴 수 있겠다, 맞지? 뭐 부채율은 낮고 하지만 아니면 은행에서 땡기든지 할 수 있는데 뭐 이렇게 남는 자본이 별로 없네. 안 그러면 자기들 돈으로 쓸 수 있는데 일단 유동성은 요 정도는 좀 약하다. 자, 그리고 부채율은 부채 나누기 자본을 하면은 72%가 나오더라. 자, 요거 했고 요거 했고. 그래서 자본 변동표, 연결 자본 변동표 처음에 시작할 때 2085억의 자본이 이익잉여금이 1017억, 자본잉여금이 217억, 자본금 850억 요렇게 시작을 해서 2085억으로 시작해서 이익잉여금 쌓이고 배당금 59억 나가고 또 해외사업 환산손실 3억 34억 들어오고 뭐 또 당기순이익 또 93억 들어오고 해외 사업에서 32억 들어오고 배당금 76억 나가고 막 이렇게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고 하다 보니까 아이씨, 잘랐네 내가. 자본금이 2335억이 되더라. 2085억에서 시작해서 2335억이 되더라. 이렇게 자본금이 변동했다. 자, 그러면 자본금이 이거는 증가했으니까 좋은 거지만 자본금이 감소할 수도 있겠지. 왜? 이익잉여금이 안 들어올 때, 이익잉여금이 안 들어오면 어떻게 해? 여기서 계속 마이너스 아니야. 마이너스면 이게 계속 까먹는다고. 이익잉여금을 제로가 된다고. 그럼 제로가 됐으면 어디서 빠지겠노? 그럼 또 여기서 또 빠진 거야. 또 계속. 그게 빠지다 보면 자본에서 자본금을 나눠서 또 자본금을 나누는 게 58, 뭐 그 공식이 있는데, 자본 잠식률을 계산하는 법이 있는데 그건 갑자기 헷갈리는데, 50% 자기 자본의 50% 이상이 그거 없어지면은 자본 잠식 상태로 가니까, 지금 이런 상태는 자본 잠식과는 거리가 먼 상태에 아직까지 빠방한 상태지. 빠방까지는 아니지만 하여튼 여유가 있는 상태. 자, 현금 흐름표는 이제 연결 현금, 현금이 흘러가는 표일 뿐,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있고 투자활동 현금 흐름이 있고 재무활동 현금 흐름, 이 세 가지 현금 흐름이 있는데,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영업, 돈을 버는 행위로 인해서 발생되는 현금 흐름을 다 망라한 거고, 투자활동은 투자를 하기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회사가 투자를 한 거는 모든 걸 다 내한테 들어오면 플러스, 내한테서 나가면 마이너스. 재무활동은 차입금이나 이자 주는 거나 아니면 이자를 내는 거를 갚든지 빌리든지 혹은 내 자본이 변동되든지 하면은 내한테 들어오면은 플러스, 내가 갚으면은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정리하는데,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 84억, 영업으로서 창출된 현금 흐름이 53억 마이너스, 이자 수치가 2,300만 원 들어왔지만 이자 지급해야 될 게 3억 6천만 원, 법인세 지급한 게 28억, 마이너스 28억. 그러니까 이걸 다 하니까 84억이야. 84억, 마이너스 84억. 그러니까 영업활동으로서는 현금이 돌진 않는다. 영업활동으로서는 돌지 않는다. 아까 전에 매출채권도 있었잖아. 매출채권은 아까 전에 막 800 몇 억인 게 1000억으로 불어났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뭐다? 팔렸다라고는 잡혔는데 내숭은 돈은 들어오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다. 그런 걸 봤을 때는 아까 말했다시피 매출채권이 뭐 200억 정도 증가하더라도 얘들의 매출채권 대손 충당금 설정률이 0.001 막 이 정도 100분의 1 단위이기 때문에 거의 못 받는 돈이 없어서, 얘들은 뭐 또 삼성전자나 이런 데 큰 데와 하기 때문에 뭐 이건 의미 없다, 의미 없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다. 괜찮다, 괜찮다. 마이너스지만 괜찮다라고 해석할 수 있다. 왜? 받을 거니까. 금방금방 돈이 회전이 빨리빨리 되니까. 투자활동 현금으로 자, 어디 투자했는지 얘들 보자. 유형자산을 취득 사는데 64억 썼고, 무형자산 사는데 44천만 원 썼고, 유형자산을 취득 64억이 어디 썼는지는 나한테 물으면 안 돼. IR한테 통해가지고 요 64억인데 어디 어디 썼노 말하면 되겠지. 기타 수취 채권 증가하는데 6,500만 원 썼고, 기타 지급 채무에 감소하는데 1억 9천만 원 갚았단 말이지. 기타 수취 채권의 감소는 1,500만 원이 뭐야?
통과, 통과. 재무활동 현금으로 이제 은행에다 갚았든지 아니면 자본금을 땡겼든지 갚든지 차입금을 땡겼든지 갚든지 했던 거. 자, 단기 차입금의 상환, 상환이라는 건 갚았다는 거지. 여기서 마이너스라는 건 내 수중에 없다는 거야. 회사 수중에 돈을 갚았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474억. 단기 차입금의 차입 596억을 땡겼다. 그러니까 569억 플러스. 자, 또 나갔는 게 뭐 유동성 장기 부채 상환 6억. 596억에서 474억, 6억 해봐야 480억. 480억 빼기 590억 하면 114억이지. 그래 재무활동 현금으로 보면 플러스. 그래서 얘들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인 상태다. 영업활동 마이너스, 투자활동 마이너스, 재무활동 플러스. 시작할 때 현금성 자산이 233억인데 말일날 보니까 197억이더라. 그래서 현금성 자산이 얼마 증가했냐? 마이너스 36억만큼 감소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 주석은 2부로.